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구 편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고요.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도 다윗이 기록한 시인데요. 다윗이 원수들로부터 조롱과 핍박과 압제와 공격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믿음으로 이겨나간 그의 고백이기도 하지요. 백구 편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십육 절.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연고니이다. 십칠 절 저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복이 저를 멀리 떠났으며 십팔 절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 내부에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 뼈에 들어갔나이다. 십구 절 저주가 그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십 절입니다. 이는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이십일 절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선대하시며 주의 인자하심이 선함을 인하여 나를 건지소서. 이십이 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고난과 그리고 조롱과 핍박과 박해와 공격 가운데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마음을 다 토하는 거죠. 그들과 더불어 싸우거나 다윗 스스로가 그들에게 악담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원수 갚기 위해서 함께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죠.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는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악인들에 대해서 갚아주실 것을 믿었던 겁니다. 백구 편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나의 가는 것은 석양 그림자 같고 또 메뚜기 같이 불려가오며 이십사 절 금식함을 인하여 내 무릎은 약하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이십오 절 나는 또 저희의 훼방거리라. 저희가 나를 본즉 머리를 흔드나이다. 이십육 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좇아 나를 구원하소서. 이십칠 절 이것이 주의 손인 줄을 저희로 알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이십팔 절입니다. 저희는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저희는 일어날 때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이십구 절 나의 대적으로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삼십 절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무리 중에 찬송하리니. 삼십일 절 저가 궁핍한 자 우편에 서서 그 영혼을 판단하려 하는 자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다윗은 그런 모진 고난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허공을 치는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 사이에 판단하시고 반드시 공의가 승리케 하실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십칠 절에 주의 손인 줄을 저희로 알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인 것을 증거로 보여달라고 하는 기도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의인과 악인 사이에서 판단하시고 계십니다. 반드시 의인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삼십 절에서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리 중에서 찬송하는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다윗이 원수들의 공격과 조롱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었던 내용, 그리고 그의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만일 다윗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매우 분노했을 것입니다. 아니면 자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믿음을 지켰던 것에 대해서 아마 스스로 절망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를 믿었기 때문에 좌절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렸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게 사람들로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조롱을 받거나 때로는 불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억울함을 당할 수도 있죠. 우리가 그때 매우 억울하다고 사람들과 더불어서 싸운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격이 되는 거죠. 의인과 악인 사이에서 판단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세밀하게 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맡깁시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의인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악인과 의인 사이에서 언제나 판단하시고 공의롭게 행하신 아버지를 우리가 아버지라 부른즉 하나님을 신뢰하고 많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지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